그게 뭔데? 이거 돼지잖아.
이거 내가 얼마 전에 산 애완돼지거든? 내가 어제 편의점에 묶어놨단 말이야. 아, 어떡해 진짜.
뭐 이런 일이 다 있어.
야, 박유성, 박유성. 돼지야, 그거 너 아니냐?
나 돼지 아니거든.
아, 또 저런다 진짜. 씨.
돼지가 돼지 훔친 거 아니야? 먹을 엄청나!
야, 신경 쓰지 마.
지은아, 우리 학교 끝나고 찾으러 갈래?
응.
근데 그럼 포스터 같은 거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강아, 네가 그런 거 좀 만들어봐. 잘하잖아, 그런 거.
알겠어. 사진 보내봐.
사진? 사진? 음. 없는데. 어떡하지?
와, 근데 이거 진짜 많이 뽑긴 했다.
야, 그니까 진짜 많이 뽑긴 했네. 이거 잠깐만 들어봐. 응. 야, 뭐해? 빨리 와.
다녀왔습니다.
왜 저리 다녀? 박유성, 너 저 돼지 어떻게 할 거야? 종일 그냥 먹고 싸고 아주.
그럼 제가 돼지인데 그거 말고 할 게 뭐가 있어?
세상에 강아지도 아니고 어디서 저걸 났어? 응? 그냥 꼭 그냥 지 닮은 걸 데리고 와서.
아, 엄만 좀! 잠깐 맡아두는 거라고 했잖아. 왜 그래, 짜증나게 진짜. 엄마! 이거 뭐야?
너 교복에 입고 다닐 거 필요하다며. 잘 맞아?
어, 좋은데?
어? 야, 너 그거 입고 왔네?
어?
아, 어머니한테 얘기 안 들었어? 그거 내가 너무 커가지고 어제 드린 거거든. 야, 넌 잘 맞나 보네?
아, 잘 맞네.
아, 맞다. 나 조만간 너네 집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왜?
그 어제 선물 많이 들어왔다고 좀 갖다 주라고 하셔서.
야,
야, 이거 사이코 아니야? 미친놈이. 야, 이거 좀 갖다 버려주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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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멀쩡한 옷을 왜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야?
됐어. 안 입어.
아침에는 좋다고 입고 나가더니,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왜 지은이 옷이라고 얘기 안 했어?
아니 뭐 그게 어때서? 어차피 커서 한 번도 안 입었대. 음, 얘가 아까운 줄은 몰라. 너 어디서 엄마한테 눈을 하얗게 뜨고 그래? 어? 넌 지금 지은이 좀 보고 배워. 지은이 봐. 공부도 잘하지. 어른들한테 싹싹하지. 아우, 넌 도대체 얘가 왜 그러니? 아이, 입기 싫으면 입지만 엄마 다른 사람 줄 거야.
그럼 지은이 엄마 하든가.
자, 정신 차려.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와, 야, 다음 어디냐?
여기 옆에 있는 공원까지만 가.
야, 얘들아, 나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둘이 계속 좀 해줄 수 있지?
뭐?
야, 그 시험이잖아. 나 학원 가야 된단 말이야.
야, 그래도 너네 집 돼지인데.
야, 어쩔 수 없잖아. 내가 찾은 밥 살게.
이지은. 야!
왜?
어디 가냐고.
학원 간다니까?
그래, 그럼 가든가. 그리고 나도 안 하면 되겠네.
야, 너 친구끼리 좀 도와줄 수 있지, 왜 그래?
도와줘? 웃기지 마. 이게 일방적으로 명령하는 거랑 뭐가 달라?
이게 다 뭐야? 야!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그래? <gasps> 어머, 아우 이게 잘 됐네. 이참에 방정이나 좀 해. 어이구, 야, 너 다이어트 되고 좋겠다.
엄만 이걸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아, 이참에 살 좀 빼. 요즘 애들 다 말랐더만. 지은이 봤지? 날씬하니까 얼마나 이뻐? 넌 어린애가 운동도 안 하고 맨 먹는 것만 생각하고 그러다 너 돼지돼.
아, 돼지는 무슨!
그럼 네가 돼지지 뭐야. 아이고, 꼭 내 지 닮은 거를 데리고 와가지고. 아이고. 아참, 너 냉장고에 삼겹살 못 봤어?
아, 몰라!
어머 어머. 한우네? <laughs> 너무 고맙다고 잘 먹겠다고 전해드려. 오, 머리띠가 진짜 예쁘다. 아줌마도 딱 너만 할 때 그런 머리띠 하고 다녔는데.
아, 정말요?
음, 지은이 볼 때마다 아줌마 어릴 때가 생각난다 자꾸. 어, 넌 어쩜 그렇게 예쁘니? 우리 유성이는 예쁘지도 않아서 살이라도 빼야 될 텐데. 먹는 거 그렇게 좋아한다? 내가 맨날 얘기를 해도 들을 생각을 안 해. 음, 너처럼 엄마 말을 잘 들으면 좋을 텐데.
에이, 아니에요.
공부도 알아서 하고. 넌 방도 깨끗하더라. <laughs> 우리 유성이가 너 반만이라도 닮았으면 소원이었겠다.
공부는 해야 하니까 하는 거죠, 뭐. 유성이도 공부 잘하던데요?
<laughs> 마셔.
여보세요? 어, 어, 알았어. 저 엄마가 빨리 오라고 하셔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아우, 그럼 얼른 가야지. 아우, 오느라고 고생했다. 무거웠을 텐데.
네, 아니에요. 안녕히 계세요.
어, 조심히 들어가고 다음에 또 놀러와.
네. 네.
어.
엄만 진짜 왜 그래?
넌 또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니? 친구가 왔는데 방에만 앉아있고.
왜 지은이 앞에서 날 까내려? 엄마 딸은 나 아니야? 누가 보면 지은이가 엄마 딸인 줄 알겠어. 지은이는 예쁘고 난 뚱뚱하고 못났고.
아니, 엄마가 뭐 틀린 말 했어? 어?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얘기 아니야. 지은이 좀 보고 배우라고. 너 계속 그렇게 살다간 돼지 돼.
돼지는 무슨 또 돼지야.
어, 지은이가 지갑을 두고 간.
꼭 내가...
아유, 얘 좀 봐. 엄마 나갔다 올게. 박유성, 이리 좀 나와봐. 이거 쟤지?
아, 그게 아니라 엄마.
박유성, 똑바로 설명해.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 잠깐 맡아두는 거라면서. 왜 전단지가 붙어있어? 어, 아래 적혀있는 것도 지은이 번호더만.
내가 훔쳐왔어.
뭐?
아, 내가 훔쳐왔다고.
아, 나 진짜 어디서 지랑 똑같이 생긴 거 달고 들어왔나 했더니 그게 훔친 거였어? 그깟 돼지 새끼를 뭐 했으려고?
어, 엄마!
네가 왜 소리를 질러?
돼지라고 하지 말라고 나한테.
그게 지금 뭐가 중요해? 남의 물건을 이렇게 훔쳐왔으면서. 너 도대체 왜 그러니? 지금 중이도 아니고? 내가 진짜 동네 창피해서 못 살겠다. 뭐, 너 지금 우는 거야?
내가 왜 돼지야? 나 하나도 안 뚱뚱해. 나 그냥 평범해.
뭐?
내가 엄마한테 그런 소리 들을 때마다 얼마나 속상한지 알기나 해? 난 걔랑 한 번도 다니고 싶다고 생각한 적 없는데 왜 말은 이지은이랑 멋대로 붙여놓고 나를 돼지라고 해? 왜? 나 돼지 아니야, 아니라고! 나도 알아, 이러면 안 되는 거. 그냥 난 골탕만 먹이려고 했어. 걔가 너무 미워서.
걔가 너한테 무슨 잘못을 했길래 걔가 그렇게 미워?
엄마가 항상 지은이만 보고 있었잖아.
원빈아, 내가 정말 미안했어. 이제 집으로 가자.
너였던 거야?
응. 미안해.
뻔뻔하게 진짜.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앞으로는 안 그럴 거지?
응. 진짜 미안.
그럼 우리 하얀 거다.
응, 여기.
나 지금 안고 있잖아. 그래서 그런데 그냥 너 가져.
뭐?
그냥 너 가지라고. 갖고 싶어서 가져온 거 아니야?
아니, 그게...
내가 지금 가봐야 되거든. 내가 내일 학교에서 사료 좀 챙겨줄게.
다 먹었어? 어떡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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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잘 먹는다. 당근아, 여기. 영민아, 여기. 아이고, 여기 또 있네. 당근. <laughs> 아이, 그렇게 배고팠어? 응? <laughs> 딸, 우리 이따가 같이 옷 사러 갈까?